오늘이 사월 삼십일, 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요사이 아, 날이 갑자기 여름 날씨로 변하면서 풀이 엄청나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무 심어놓은 농장 안에는 손을 못 대더라도 사람이 다니는 길에는 예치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오전에 아, 올해 처음으로 예치기를 가동을 해가지고 싹 한번 일 차적으로 진입로를 우선 크게 자란 아, 풀을 싹 깎았습니다. 아, 보통 농장 관리를 깨끗하게 관리를 하려고 하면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네 번 정도 어, 예치를 하면은 농장이 깨끗하게 아, 관리가 되고, 두 번 정도 해가지고는 음, 농장 관리가 안 됩니다. 풀이 특히 장마철에는 유월, 칠월 장마철에는 아, 돌아서면은 풀이 크고 크고 하기 때문에 에, 풀 관리를 잘 해야만이 어, 어, 산농장이나 아, 전답 농장이나 같은 풀한테 지면은 농사는 그걸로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아, 예치기 첫 가동을 해서 아, 일단 사람이 다니는 길부터 아, 산의 농장 길부터 아, 깎아 놨습니다. 에, 내일도 또 어, 해야 되고 계속해서 이제 예치 작업, 예치 작업이 올여름에 할 중요한 일이라고 어, 봐야겠습니다. 작년도에 왕오디를 두 그루를 사가지고 이렇게 음, 심어놨었는데 싹이 나오면은 고라니가 떠묵, 뜯어먹고 또 나오면 뜯어먹고 해가지고 전혀 작년도에는 어, 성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주위로 이렇게 말뚝을 박고 고라니 망을 쳐놓으니까 올해는 고라니가 일단은 지금까지는 손을 안 댔습니다. 올해 벌써 어, 새싹이 나오면서 오디 열매를 달고 어, 그렇게 나옵니다. 두 그루. 작년도에 아마 한 그루에 팔천 원씩, 팔천 원씩 주고 어, 두 그루를 집사람이 이 넓은 산의 농장에 묵을 수 있는 오디가 하나 없다고 어, 사다 심으라 해서 작년에 두 그루를 심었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아마 잘 클 것으로 그렇게 어, 기대가 됩니다. 물론 이 산의 농장에는 산뽕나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겨울에 나무를 베어내고 할 때마다 산뽕나무는 베어내고 하는데, 산뽕은 오디가 잘기 때문에 달기는 엄청나게 답니다. 엄청나게 다는데 워낙 오디가 작아서 이게 이제 산뽕인데, 산뽕나무인데 일단 요, 요거는 하단부 언덕 외곽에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베지 않고 어, 이렇게 어, 내뒀는데, 이, 이거는 완전히 이 산에서 자연적으로 새가 어, 오디를 먹고 씨가 떨어져서 난 어, 산뽕입니다. 이게 산뽕. 이게 어, 처음에 싹이 올라올 때 뜯어서 나물로 무쳐 먹으면 엄청나게 좋은데, 올해 이거 뜯어 먹는, 뜯어 먹는다 생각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이파리가 확 피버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따먹지를 못했는데 이 산뽕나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 원두막 저 위에 올라가면은 아름드리 되는 산뽕 나무도 원두막 옆에 어, 있고 어, 그리 합니다. 근데 이 어, 오디가 달리기는 엄청나게 단데 워낙 작아서 작아서 어, 따기도 힘들고 해서 어, 산뽕은 따먹지는 않습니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돈나물, 돈나물이 농장 곳곳에 이렇게 번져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돈나물 이거 어, 초고추장에 살짝 버무려서 먹으면은, 비빔밥 해 먹으면 아주 맛있는데 돈나물이 엄청나게 잘 번집니다. 조그만한 게 한 포기가 있더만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확 번집니다.
길은 이렇게 오늘 어, 예초 작업을 했습니다. 이 마가목, 마가목 꽃이 이제 거의 다 피었습니다. 가지마다 아, 꽃이 조롱조롱하게 이렇게 다 피었습니다. 어제 비가 올 때는 무거워서 땅에 다 닿았더니 오늘은 이렇게 아, 비가 안 오니까 또 가지가 올라갔습니다. 이 지금부터 해서 하얗게 꽃이, 이 꽃이 제법 오래 갑니다. 아, 마가목 꽃이, 하얀 꽃이 아, 제법 어, 손, 지금 손바닥, 손바닥 정도, 한 송이가 손바닥 정도 되는 그 정도 크기입니다. 큽니다. 그래서 이제 꽃이 지고 나면은 파랗게 열매가 아, 달렸다가 가을 되면은 빨갛게 아, 마가목 열매가 익습니다. 그럼 익으면은 그걸 따가지고 어, 말려가지고 차로 달여 먹어도 좋고 술을 담가 먹어도 좋고 어, 그렇습니다. 오늘 깨끗하게 이렇게 어, 길에 예초 작업. 여기에 있는 거는 전부 달맞이, 달맞이 꽃입니다. 이 달맞이 꽃이 크면은 한 백오십에서 이 미터까지 자라가지고 어, 노랗게 꽃이 피는 이 달맞이 꽃이 여기 어떻게 씨가 딸려왔는지 이 군락을 이뤄가지고 오늘 달맞이 꽃하고 이 풍년초하고 이렇게 싹 오늘 제초 작업을 마쳤습니다. 내일도 어, 안 밴데, 안 밴 부분에 어, 예취기를 또 돌려야 됩니다. 오늘 오전에 아, 처음으로, 올해 처음으로 예취기를 가동해 가지고 풀을 뱄습니다.
올봄에 심은 음, 고로쇠, 고로쇠 나무는 음, 대체적으로 어, 활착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아, 다 새잎이 나서 어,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얀 말뚝 있는 데는 전부 고로쇠 나무가 올해 심었습니다. 천이백오십 주 아, 심었습니다. 천이백오십 주를 심었으면은 이게 나중에 한 십 년 정도 지나면은 반 정도, 한 오백 주나 오백 주 정도만 음, 살아 있어도 성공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벌써 어, 심을 때 가물어서 어, 말라 죽은 것도 있고, 또 나중에 예초 작업을 한 유월, 칠월 되면 하는데 그때 예초 작업할 때 또 많이 날아갑니다. 그때는 풀이 많이 크기 때문에 일 년에 두 번 예초 작업을 하는데 그때 또 날아가고 겨울에 또 얼어서 좀 죽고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 어, 살아남는 것은 한 오백 주, 천이백오십 주에서 오백 주 정도만 살아도 엄청나게 잘 사는 것입니다. 일단은 지금까지는 올해 일찍 나무를 심었고, 어, 삼월 오일 날인가 심었으니까 나무를 일찍 심었고 또 비가 자주 와서 일단은, 음, 잎이 멋지게 다 피었는데 앞으로 이제, 아, 적어도 한 십 년 정도 돼야 완전히 성장을 해 가지고, 어, 물을, 고로쇠 물을 빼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중간중간 큰, 큰 나무가 있는 저, 저것은, 아, 울릉도에서 자생하는 우산고로쇠입니다. 우산고로쇠인데 이 우산고로쇠는 저렇게 많이 커가지고, 어, 사슴벌레라든지 하늘소라든지 이런 놈들이 어, 밑둥에 알을 까가지고 어, 나무를 고사시킵니다. 그래서 우산고로쇠는 병충해 상당히 약해서 포기를 하고 다시 이 지역에서 어, 나는 지리산 고로쇠로 수종을 갱신해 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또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는데 성공을 해야 할지, 아, 산에는 이게 변수가 있기 때문에 반반한 작업하기 좋은 전답하고는 상황 자체가 틀립니다. 이 뭐 마음대로 대비를 할 수도 없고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아, 생존율이 극히 저조합니다. 그렇지만 일단 이렇게 오, 올해 봄에 심은 고로쇠는 음, 아직까지는 팔십 퍼센트 정도 어, 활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건 동백나무인데 여기가 지리산 밑에 해발 오백 고지입니다. 딱 요, 요가 지금 오백 고지인데 이 동백나무를 한 열 나무 정도 저 밑에 아, 전답에 있던 걸 캐다가 심었는데 겨울에 싹 추워서 얼어 죽고, 딱 요 놈만 지금 유일하게 겨울에는 또 살짝 죽었다가 또 봄 되면 이렇게 새순이 돋고, 또 겨울 되면 아, 약간 또 상태가 안 좋다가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게 십 년째 이렇게 지금 생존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 아직까지는 아무리 온난화가 되더라 해도 여기는 지리산 밑에 해발 오백 고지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동백이라든지 아, 따뜻한데, 좀 따뜻한 데서 자라는 나무들은 아, 여기는 자라지를 못합니다. 오늘 이렇게 농장 음, 진입로 다니는 길에 일단 오늘 올해 처음으로 예초기 가동시켜서 풀베기를 했습니다. 오전에 하고 오후에 이렇게 어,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어, 쉬고 있습니다.